안녕하세요, 정민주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토핑 소개를 해볼 건데요. 예전보다 더 많이 는 것도 있고 조금 준 것도 있어요. 네, 그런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지금 티비를 켜놔서 소리가 조금 시끄러우실 텐데요. 양해 부탁드릴게요. 네, 토핑통은 총 열 개가 있고, 제가 이거 소개하는 이유는 토핑도 소개하지만 이 집게를 제가 오늘 샀어요. 네, 하고 이거 집게 써보고 싶어서 집게 써보고 싶어서 만드는 거예요. 아, 아파. <laughs> 네, 우선 이 통부터 소개해볼게요. 이렇게 할 거라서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제가 들 거라서 이렇게. 이거는요, 초점이 안 잡히지? 이 초점이 잘 잡힌 거네요, 이게. 불이 좀 밝아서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줄이 그어져 있죠. 근데 원래는 하얀색으로 했는데 망해갖고 이렇게 했고요. 그 다음에 이것들은 치즈, 치즈 토핑, 라면사리 토핑, 이거는 누가 준 건데요. 어떤 언니가 미니어처 하는 언니랑 서로 주고받았어요. 토핑을 서로 만들고 막 했는데 그 언니, 그 언니가 준 거거든요. 그 언니 전화번호도 있어요. <laughs> 네, 식빵 토핑 있고 여긴 비었어요. 채우도록 할 거고요. 이거 옷조 그 언니가 저한테 준 거예요. 오묘한 쪼가리. 신기해요, 이거 진짜. 근데 신기하긴 신기한데 이걸 어디에 써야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, 이거를. 아시는 분 댓글에 남겨주세요. 이거는 고구마 토핑. 얘는 완전 잘 익은 거고 얘는 약간 덜 익은 거.
이거는 도페, 하트 모양 도페고요. 휘핑크림. 이, 이 두 개는 다 휘핑크림이고, 이거는 사과 조각. 진짜 이거 구독자 영 명 때 만든 거예요. 별로 안 예뻐요. 그다음에 이거는 블루장미, 블루로즈, 핑크로즈, 옐로우 로즈 이렇게 있고, 그다음에 이거는 오이 토핑. 이거 지윤경님이랑 교환했을 때 지윤경님이 주신 건데요. 아직 좀 덜 굳어서 찍, 이 집게로는 못 집을 것 같아요. 이건 당근 토핑. 여기는 휘핑크림 망한 거. 이렇게, 이렇게만 돼갖고 망한 것. 네, 망한 거 여기다 넣어놨어요. 뭐 하얀색이 있으면 쓰려고. 네, 이거는 얼음 토핑. 두께는 요 정도 됐고요. 얼음 토핑. 목공풀로 제작한 거예요. 이거는 나중에 그 고기 있잖아요. 고기 같은 거 잘라서 쓰려고 여기다가 이렇게 해놨어요. 그 다음에 이건 밥. 엄청 크죠, 밥 토핑이. 비빔밥이나 그런데 쓰려고. 좀 크게 제작했어요. 원래 작았는데. 그 다음에 이건 계란 노른자. 이건 파인애플, 통 파인애플. 이거는 약간 김, 김가루. 약간 정사각형이 아니고요. 직사각형이고 이건 정사각형. 김가루. 그다음에 이거는 그냥 제가 이게 남아갖고 아무렇게나 그냥 잘라서 만들었는데요. 뭘로 할지 모르겠어요. 분홍색을 좀 많이 썼더니 분홍색은 별로 없고 뭐 다른 것만. 네, 이렇게 있고, 그다음에 이거.
아, 이거는 물고기 모양 토핑. 아이, 자꾸 떨어져. 이거는 불량식품인데 엄마가 토핑에 쓰라고 했어요. 안 먹을 거면. 네, 그 다음에 이것도 여기 불량식품 같이 껴있었던 별사탕. 그 다음에 이거는 지윤경님이 주신 초코롤빵이고요. 이건 체크쿠키. 그 다음에 이거는 딸기 롤빵. 어, 이거 씨몽키 먹이에요. 제가 씨몽키가 있었는데 친구가 엎어버려갖고. 그 다음에 이거는 사과 슬라이스. 얘가 제일 잘한 거예요. 여기 중에서 그나마 여기 중에서 그나마 잘 된 건데요. 이거 녹차 케이크, 녹차 롤 케이크. 네, 이렇게 있고, 그다음에 여기는 완전 비었는데요. 이거는 반짝이 사탕, 야광 사탕, 이건 계란지단, 오렌지, 그다음에 이거 반짝이 사탕, 그다음에 이거 나뭇잎 토핑이 있었는데요. 제가 다 썼어요. 스틱이 있으니까 다시 잘라서 넣을 거예요. 이렇게 있고, 그다음에 이거 완전 거의 비오, 이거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. 다 비고. 예, 우선 이거는 수박 조각 토핑, 이거 수박 토핑. 이거 두 개를 제일 안 쓰게 되더라고요. 네, 여기는 생크림들인데요. 아, 코팅이 되었어요. 바니쉬를 발라서, 아, 바니쉬를, 니스를 발라서 코팅이 되었어요. 이건 초콜릿 생크림, 그 다음에 이건 파인애플 생크림, 이건 초콜릿 조각, 그 다음에 이거는 요렇게, 요렇게 생긴 거.
아니 뭐 막 여러 가지 생크림 토핑이 있어요. 너무 많아서 다 설명하기는 좀 힘드니까 그냥 요 정도만 할게요. 그 다음에 여기는 홍고추 토핑. 그거 장식용으로 쓰려고요. 미니쿠키님 거 따라했어요. 미니쿠키님이 홍고추 토핑한 거 있죠? 그거 따라했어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주로 음식용인데요. 네, 이거는 노란, 노란 채소 쓰려고 했고, 이거는 녹색 채소, 이거 빨간 채소, 그 다음에 밑에 이거 검은 거 있죠? 이거는 김이에요. 시간이 없어서 좀 빨리빨리 진행할게요. 네, 이거는 그거 치즈, 치즈 스틱, 이건 탄 햄, 파인애플, 이건 올리브 그 피자에 들어가는 그 까만색 있죠? 네, 그건데 구멍을 못 뚫었어요. 그 다음에 이건 통햄. 잘라야죠, 이제 이것도. 나머지 이 부에서 뵐게요.